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 바로 이 컨텐츠를 못하게 됐다는 이야기인데요. 그게 바로 무슨 컨텐츠냐면 바로 그림툰입니다. 제가 옛날에 여름이 시작하면서 그림 컨텐츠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컨텐츠를 하던 도중에 타블렛이 고장이 나게 되었습니다. 타블렛은 컴퓨터에 기계를 연결해서 그림을 쉽게 그릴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인데요. 고장이 나버렸어요. 타블렛이 고쳐지려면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그림툰 언제 올라오냐고 여쭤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그림도 마우스로 꾸역꾸역 열심히 그렸어요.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림툰은 타블렛이 고쳐지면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우동이 분들 아무쪼록 더운 날 잘 보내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